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아니? 곧 하지 마.
어, 뚜스뚜스에 갈 겁니다.
어. 아, 맞아.
<laughs> 그래서 화장하는
화장하면서
어.
한민고 썰!
한민고 때 썰풀기.
예.
예.
예!
예.
<laughs> 어, 아무튼 지식인에서 한민고등학교에 대한 질문을 찾아서 저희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건데, 저희는 한민고등학교 이 기여서
<laughs>
저 화석이에요.
저래.
조금 화석이고 <laughs>
지금 몇 기냐?
몰라. 칠, 칠, 팔.
우리가 십오 년도에 이 기였으니까
오육칠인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십팔, 십구, 이십, 육 기, 칠 기?
한민고등학교의 학, 아, 학, 한민고등학교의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실력이 궁금합니다.
음.
이거는 근데 쌤들마다 진짜 그냥 어, 선, 선바선,
가르치는 실력? 근데 진짜 사, 선바사, 선바선. <laughs>
근데 그게 우리 때랑 또 선생님이
선바선, 선생님 by 선생님.
응.
달라가지고
맞아, 절반 이상 바뀌었다 그러던데 완전.
완전 물갈이식으로 다 바뀐 것 같아.
근데 쌤들이 힘드셔서 나간 걸 수도 있어.
그렇지.
어.
개 힘들지.
맞아. 애들 챙기고.
근데 일단 확실한 거는 대부분 쌤들이 열정은 있으시지.
아, 맞아.
열정은 되게 어
대부분은, 대부분.
대부분은.
되게 그러시지.
<laughs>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선생님이 달라가지고 말은 못하겠지만
맞아. 나 선크림 안 가져왔다. 나 선크림 한번.
다들 학생들을 가르쳐 주고 싶어 하는 마음은
맞아.
그리고 학교에서 엄청 굴, 선생님들도 되게 빡세게 시키는 것
엄청나다는 거?
응.
같은?
특히 생기부 처리랑 시험 기간에 면학실까지 쌤들이 와서 질문 받아주고 그러더라.
맞아. 그때
그리고 선생, 뭔가 선생님들이 되게 친근하다 그래야 되나?
어, 맞아.
맞아.
자주 보니까.
뭐, 어, 뭐 공부 뭐 이런 걸 떠나서 선생님들이 되게
밤 늦게까지 남아서 학교에 계시는 쌤들도
응.
좋았어요.
있고.
다음 질문은 뭐냐면요. 한민고등학교에 운동시설이 있나요?
운동시설 많지?
헬스를 말하는 건가?
어.
수영장도 여름에 만들어줘.
어, 여름에 수영장.
야, 그거 진짜 봤어. 나 그 슬라이드, 그 슬라이드 만들어주고.
뭐?
그거 축제 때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었어. 우리 축제 때.
아니, 우리 때 말고. 그 다음부터.
<gasps> 미친 거 아니야? 그런 걸 해줬다고?
우리 졸업하고 나서 그 업체 와가지고 아마 운동장에 깔았을걸?
야, 우리는 와, 야, 우, 우리도 진짜 했을.
헐, 어렵다.
아, 맞다, 맞다.
어. 그게 아마 학생회가 다 추진해서 했겠지.
아, 맞아. 한 번 있었어.
만약에 우리 때도 있었다면은 거기를, 아, 저는 안 들어갔을 것 같아.
우리 존나 놀았어. 아니야, 너 들어갔어. 우리한테 욕 처먹고 들어갔어.
그리고 걔네는 축제를 여름에 했잖아. 우리는 겨울에 하고.
왜?
어, 그래서 그럴 거야, 아마.
근데 우리 축제가 훨씬 재밌었어.
어, 우리 축제 진짜 재밌었어.
저희는 축제도 있고 명목 잡아서 노는 걸 되게 많이 했어요.
맞아.
아, 운동시설 있냐고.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아 미안합니다.
그리고 그 기숙사,
불효자는 웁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기숙사 동에 헬스장이 있어요. 남자, 남자 기숙사에도 헬스장 있고, 여자 기숙사에도,
남자 기숙사도 헬스장 있어?
어, 있어.
여자 기숙사에도 헬스장 있고, 그리고 어, 체육관에도 뭐 배드민턴 코트나 농, 농구 코트나 테니스, 뭐?
학교에도 있긴 하지 않아? 쌤들 거? 헬스장.
어, 쌤들 헬스장도 있고, 무용실도 있고, 어, 있어.
아, 맞아, 맞아. 그리고 테니스장도 있고, 그리고 학교 안, 건물 안에 탁구대도 있어.
탁구대도 있었지. 지금은 모르겠다.
지금도 있지 않을까?
학교 건물 안에 있는지는 모르겠어.
한민고등학교에서 예술 분야 가르치나요?
음.
연기 같은 거요.
아, 연기야?
연기?
아, 응.
아, 예술, 운동 이런 건 줄 알았어.
저희는 일 인 이 기가 있는데 지금도 있지?
응.
각자 뭐 했는지 말해봅시다.
저는 나 일 학년 때 음악 뭐 했지?
너 아예 안 나와.
저 여기서
나도 꽤 여러 개 했는데.
저는
배드민턴?
나는 치어리딩이랑 그거 뭐냐 랩했지. 나 랩.
<laughs>
나 랩반이었어.
그때 한참 뭐라고 유명하지 않았나?
맞다, 맞다.
얘 막 랩하는 거 뭐 같다고 유명했는데.
맞아. 근데 말하지 않겠어.
아, 뭐 있었는데?
뭔데?
말, 말,
나 몰라.
뭐 그때 뭐 고등 래퍼인가 뭐 어디 나온 애 아니야?
어.
아무튼 뭐 여자 래퍼.
에? 그때 고등런패 했어?
몰라, 아무튼 누구 닮,
말하지 않겠어.
누군데?
뭔데?
말해봐.
아, 싫어.
말해봐.
방송에 공개해주세요.
아니, 요즘 안 좋아.
아, 땡땡 아니야?
하선우 그때.
땡땡? 두 글자?
맞아. 땡땡.
A, O, L, 아니야?
아, 지미? 뭐? 저는 저는 <laughs> 치어리딩이랑 난타.
인정합니다.
아, 너 난타 했지?
난타.
다시 하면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일 인 이 개
치어리딩.
난 치어리딩.
죽게 죽게 죽겠지. 죽었다 깨어나도 치어리딩.
치. 아.
아, 뭐야. 지- 지금 만드신 건가요?
뭐야?
죽겠지. 음. 한민고등학교에서 라면도 먹고 자습 시간에 잠, 잠도 자고 한다는데 진짠가요?
자습 시간에 잠자는 건 사실 자유긴 한데 쌤들이 깨워주시지.
아, 맞아.
맞아.
자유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잠이 드는 거지.
아, 원래 자면 안 되지만 어쩔 수 없이 졸 맞아.
아, 여섯 시에 일어나는.
그래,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저녁에 심자 하는 애들은 더 늦게 자는데.
맞아. 나는 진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공부하다가 졸린, 생, 졸리다는 생각을
나도.
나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나, 나도.
자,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막 자는 애들
게이 앉았어.
존 적 한 번도 없어. 학교에서 잔 적 한 번도 없는데 한민고 가서 첫 경험이 진짜 놀랐던 게 내가 공부하다가 깼, 깬 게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
왜 대체 자는 거지? 이랬는데.
나는 분명히 잠든 적이 없는데 눈은 떴어.
나는 기억도 안 나.
<laughs> 눈은 떴어.
그래, 나, 나 근데 그런 적
그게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
나 개 많아.
진짜 많아.
눈 뜨는데 다른 페이지고. <laughs>
그치.
아, 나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
뭐?
너네 그거 가기 전에 선행했어?
아니, 안 했었어.
뭐야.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뭔가
너 선행 안
아,
공부하고 그런가?
해와가지고 스트레스 받아 했잖아.
나도 안 했어.
아, 아 근데 선행이란 거를 나는 그거는 했어.
어, 선행을 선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그 수학은 연산 있잖아. 미분 적분까지 그 연산은 했었어.
미친, 나 그건 안 했어.
왜냐면 나 구몬을 했었거든.
그걸 했다고?
구몬이 나, 내 학년보다 두 단계가 빨라가지고.
아, 미분 적분을 그냥 하는 방법?
어, 하는 그 연산을 계속 팔,
아, 계산하는 거?
아, 안 했던 것 같은데.
풀다 왔지.
아, 했나?
응용 문제는 안 했고.
아, 했을 수도 있어. <laughs> 기억이 안 나.
근데 그거 외에 다른 건 안 했었어. 그래서 나는 사실 고등학교 가서 모의고사라는 것도 처음 풀어봤고,
응, 나도.
나도야.
엥?
그거는 나도.
진짜?
어, 난 처음 풀어봤어.
나는 엄청 많이 풀었는데.
나는 애초에 그냥 학원이고 뭘 아무것도 안 해서.
난 학원을 안 다녀.
난 진짜 될 대로, 어, 될 대로 되자였거든.
거의 진짜 그거네요. 스스로 공부.
자수성가.
<laughs>
응?
선행에 대해 어떻게 생각?
그래서 거기서 망했잖아.
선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나는 근데 해서 나쁠 건 없는데 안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
난 필요하다고 생각. 근데 너무, 어, 너무 거기에 강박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본인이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면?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나는 힘들었어.
아,
근데 그
나는
넌가? 선행 안 했어.
되게 그 갔는데 약간 다 하고 가야 될 것 같이 처음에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처럼 말을 해가지고 나는 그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
어, 나는 거기에 대해서는 딱히 없었어. 근데 그거는 진짜 어 사바사 개인의 능력치인 것 같은데 약간
사바사 아니야?
나는 그냥 뭔가 어중간하게 하고 가면 그냥 해도 그러니까 나쁘 나쁘지 나쁜 영향을 미치진 않지 당연히.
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
근데 그만큼 노력한 거에 대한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다.
그치? 비해서 어 그 결과 어 없지.
그런 느낌.
뭐 엄청 준비해오는 거 아니면?
그치? 완전 진짜 제대로 하는 거 아니면
음, 진짜 막 막 고삼 모의고사 풀어서 일 등급 나올 정도가 그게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 나는 진짜 의미 없다 생각해.
끝! 전 다 했습니다.
맞아, 이것만.
나 불러서
하나 둘 셋. 안녕.
이상 그건 왜 말 안 해?
전 이제 가, 나가겠습니다. 이래?
이상 재미난 한민고 썰이었습니다.
오
재밌었어? 존나 얼랑덩땅.
재밌으셨나요?
맞아.
이게 너무 저희 사적인 얘기가 많은데 <laughs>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쓸데없는 얘기가 많은데. 아 진짜 다음 다음 콘텐츠로
오, 쉣. 저는 이만 체크아웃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그거 가쪽으로 가면 얼굴 길어 보이게 나와.
가운데.
쉐딩을 존나 하죠. 이거 비하인드 쉐딩.